말주변이 없어서 대인관계가 힘들어요. 그 구조 갈게요.
네.
음, 인과관계 문장입니다.
네.
자, 메타프레임. 당신은 물 흐르듯이 유창하게 말을 잘하는 사람만이 사람들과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군요. 그런 거예요? <laughs> 일단 메타프레임. 물 흐르듯이, 흐르듯이 유창하게 말을 잘하는 사람만이 대인관계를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군요.
네.
여기 이제 메타프레임이라면은 실제 전략. 구체적으로 어떻게 말을 잘 못하시죠? 자, 이렇게 이제 그 말을 잘 못한다라는 것을 따져 물어야 되고요.
네.
어, 구체적으로 원하는 대인관계는 어떤 거예요? 선생님이 원하는 대인관계는 어떤 거죠? 이제 대인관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따, 따져 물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세상 모형. 인간관계 전문가들 의견을 빌리자면, 또는 뭐 소통 전문가들 의견을 빌리자면, 대인관계를 잘하는 사람은 말을 잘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관점이 달라져.
관점 달라지죠. 음. 그 다음에 자, 사 번에 되돌려주기. 그 말씀이야말로 진짜 말을 못한, 못한다는 느낌 드는 말이네. <laughs> 지금 그 말씀이야말로 <laughs> 정말 말을 잘 못한다는 느낌을 주는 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그 말을 그 사람을 적용시키는 거예요. 어때요? <laughs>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게. 터무니없는 말이라는 뜻이잖아요.
음.
그 말씀이야말로 어, 대인관계를 못하게 하는 말씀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 말씀, 말씀이야말로 대인관계를 잘 못하게 하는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틀 바꾸기죠. 아, 틀 바꾸기. 역사적으로 보면 어, 말을 더듬거나 어, 또는 말이 막히거나 자, 우물쭈물 말을 하거나 이렇게 언어적인 장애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대인, 대인관계를 형, 형성한 그런 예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이건 실제예요. 실제 그런 사람 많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래의 관점에서 보면, 미래에 성공한 시점에서 되돌아본다면, 자, 말을 잘 못한다라는 그 본인의 컴플렉스로 인해서 엔엘피 훈련을 시작했고, 또 스피치 훈련을 하게 되었고, 궁극적으로 엔엘피 강사가 되고, 이렇게 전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인기 있는 자기개발 전문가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음.
실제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저도 이제 그런 사람이고, 말을 못한다라는 것을 어느 순간에 고민을 하다가 막 스피치 훈련도 하고 엔엘피 훈련도 하고 뭐 책도 보고 스스로 훈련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꽤 많이 있죠.
음.
저는 특히나 그런 사람이에요.
어, 네.
저는 원래 말을 못한다고 생각했던 사람이거든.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이 언어에 대해서 엄청 컴플렉스를 갖고 있었거든요.
어, 어,
그래서 말을 잘하기 위해서 중앙대 신문방송학과를 들어갔다니까요.
아,
대한민국에서 가장 말 잘하는 대학 학과가 어디야? 그러니까 중앙대 신문방송학과.
어,
그래서 거기 들어갔죠. 어쨌든 뭐 그 이야기는 따로 제가 다음에 하겠고, 오늘은 이제 에스오엠 시간이니까. 어쨌든 미래의 성공한 시점에 되돌아본다면 말을 못한다라는 그 생각으로 인해서 스피치 훈련을 하거나 엔엘피 훈련을 하거나 궁극적으로는 엔엘피, 어, 전문가가 되어서 사람들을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대한민국의 인기 있는, 어, 엔엘피 전문가로서 자, 성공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저도 그런 식으로 몰고 가고요. 어, 그 다음에 중거의 위계. A보단 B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랬죠? 자, 말을 못한다라는 그런 자신의 단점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내가 대인관계를 잘해서 좋은 대인관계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인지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대인관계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중요하다면은 말을 좀 못한다 하더라도 사람 사귀는 노력을 많이 하겠죠. 그렇죠? 실제로 그렇게 해서 이제 말을 못하지만 대인관계가 좋아진 예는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결과를 봅니다. 결과. 결과를 부정과 긍정 두 가지로 몰고 가라고 그랬죠. 우선 부정으로 보겠습니다. 어, 말을 못한다라는 그 이유로 대인관계가 잘 되지 못한다면은 앞으로 인생의 큰 성공을 이루는 데 있어서는 어떻게 성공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대인관계조차 못한다면 아, 앞으로 정말 직업적인 성공은 어떻게 이루려고 하시죠? 이건 이제 부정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긍정으로 보면은 지금 말을 잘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스피치 훈련이나 엔엘피 훈련을 통해서 장기적으로는 말을 아주 잘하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아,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긍정. 다른 성과보다 타당한 것. 지금 중요한 것은 A라기보다는 오히려 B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죠.
네.
지금 중요한 것은 말을 잘하느냐 못하느냐가 아니라 오히려 지금 대인관계를 통해서 어, 내가 인생에 어떻게 큰 성공을 이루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 장기적인 목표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은유, 은유, 은유는 비유적인 표현이죠. 자, 음, 자, 이 은유, 은유를 잘 해야 돼요.
자, 어떤 은유를 하면 좋으냐면은 좀 조건이 좋지 않, 않음에도 불구하고 뭐 크게 성취를 하거나 성공을 한 그런 비주적인 표현이면 좋겠죠. 뭐가 있을까요? 저도 바로 생각이 안 나네. 자, 이건 어떨까요? 가장 못생긴 소나무가 그 산을 지키는 법입니다. 이건 어때요? 가장 못생긴 소나무가 산을 지키는 법입니다. 산의 주인이 되는 법입니다. 사실 잘생긴 소나무는 다 베 가버리고 못생긴 소나무만 산에 남아있는 거잖아요.
네.
아, 그래요? 이렇게 소통이 부족한 걸 좀 이제 이렇게 못생긴 소나무 이렇게 비유를 했는데.
네.
음.
말하고자 하는 게 좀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잠깐 있어 봐봐요. 자, 벙어리 엄마도 자기 자식과는 소통을 자, 잘하는 법입니다. 벙어리 엄마도 자기 아들, 딸과는 관계가 좋습니다. 이건 어때요?
좋은 것 같아요.
벙어리 엄마. 그러니까 벙어리 엄마도 자신이 낳은 아들, 딸과는 관계가 좋은 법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말을 못해도 사랑이 있으면은 관계가 좋아진다는 뜻이잖아요.
네. 네.
그 은유가 좋을 것 같은데. 그죠?
비언어적인 소통이 더 중요하다.
그렇죠. 실제 그 실제로 벙어리 엄마가 자식들과 잘 지내는 예는 많거든요.
음.
엄마가 벙어리로 해서 자식들하고 관계가 안 좋고 그러진 않아요. 자, 벙어리 엄마 또는 뭐, 자, 귀머거리 엄마도 자기 자식들과는 관계가 좋은 법입니다. 그게 말 잘하고 못하고 대인관계는 관계가 없다는 거지 사실.
네.
그게, 그게 적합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재정의. 당신은 말을 잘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말을 잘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힘든 겁니다. 이거 어때요? <laughs> 당신 말을 잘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상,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도 초점이 된 거죠.
네, 대인관계가 힘든, 힘든 겁니다. 제 정의는 바로 이제 말을 바꾸었어. 그 문제라고 생각할 다른 말을 바꾸었어. 그 말을 다시 되돌려주는 거죠.
네.
그 제 정의도 굉장히 제가 써보면 효과적이에요.
음.
이 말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말을 대신, 대신 잘해야 되죠. A가 아니라 B이기 때문에 뭐 한 것이다. 이렇게.
음,
그것도 많이 훈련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향 유목화. 자, 말을 못한다는 걸 꼬치꼬치 따져주는 거죠.
네,
어, 당신이 사람을 만날 때는 말을 주로 많이 듣, 듣는 편이고 자신의 이야기를 잘 하지 않는다고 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잘 하지 않고 상대방의 말을 많이 듣는다고 해서 대인관계, 관계가 힘들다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 대인관계 잘하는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 아닙니까?
네,
그렇잖아요. 뭐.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말을 많이 들어, 들어주면 대인관계가 잘 되죠. 그 다음에 상향유목화. 상향유목화는 이제 말을 못한다라는 것을 더 상향으로 가는 거죠. 뭐 이것도 이제 앞서 했던 거 비슷한데 지난번에 했던 그, 그 에스오엠에 예를 들어서 이성의 자신감이 부족해서 저는 결혼을 못할 것 같아요. 이제 그와 비슷한 예가 될 수 있죠. 자, 약간의 부족함이 있다고 했어. 그죠? 약간의 부족함이 있다고 해서 원하는 결과를 이루지 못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상향에 주로 그런 게 많이 가요. 주로 변명거리이기 때문에.
음,
자, 원하는 부족함이 있다고 해서 약간의, 약간의, 어, 문제가 있다고 해서 문제를 가졌다고 해서 원하는 결과를 이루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반대에, 반대에 자, 말을, 말을 굉장히 못하는 사람의 예를 들어주는 게 좋겠죠. 누구나 아는 사람이면 좋은데 뭐 없는 경우는 주변 이야기를 들어야죠. 저희 주변에 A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 말을 정말 못하지만 아주 예쁜 여자와 결혼을, 아, 예쁜 여자 아니라 <laughs> 아, 뭐, 말을 아주 잘 못하지만 주변 사람들과 아주 대인관계가 좋습니다. 그렇게 이제 예를 들어주면 좋죠.
네,
뭐 정확하게 이제 뭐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참 좋죠. 뭐 없는 경우는 그냥 주변 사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거짓말 해도 상관없어, 사실은. 거짓말 해도. 뭐, 어,
그 영화에도 그런 게 있, 어, 스피치킹인가?
어, 어, 예.
엄청 말더듬는 대통령 후보였는데,
예. 어, 그 예를 들어주면 좋겠네요. 스피킹에 나온 그 대통령 후보인 경우에 말을 굉장히 못했지만, 자, 대인관계가 너무너무 좋았기 때문에 나중에 대통령이 됐나요?
어, 예.
어, 대통령까지 당선이 되었죠.
그런 개, 개인 교사를 써가지고,
어, 예. 그런 예를 들어주면 좋겠죠. 음. 자, 미국의 덱스터 예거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은 말더듬 출신이거든요.
아, 예.
말더듬 출신인데, 어, 세계적인 동기부여 강사가 되면서 뭐 빌 클린턴 대통령, 부시 대통령을 포함한 유명한 대통령과 다 친구이자 또 연예인들과 친구이자 뭐 이게 전 세계적으로 유명인들과 친구인 관계를 맺고 있죠.
어, 음, 음, 지금은 돌아가셨나요?
살아계십니다.
오,
그, 그 사람은 네트워크 마케팅에 아주 뭐 천재죠.
어,
아, 암웨이라는 사업 아세요?
네네.
암웨이 사업에 성공을 해가지고 일 년에 일조 사천억 이상을 버는 사람입니다.
아, 아.
그 사람 말더듬 출신이거든요. 한 가지만 더 하고 이제 정리할게요. 의도, 긍정의 의도. 어, 당신은 말도 잘하고 싶고 인간관계도 잘하고 싶은 개인적인 의도를 갖고 있군요. 또는 당신은 말을 아주 잘해서 대인관계를 아주 잘하고 싶은 긍정의 의도를 갖고 있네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엔엘피 커뮤니케이션 therapist 훈련을 한번 받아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